자, 오늘은 사사기 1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으로 하고 싶은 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삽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아까 본문에서 읽은 대로 삼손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손의 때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40년 블레셋이 대신 통치한 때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구원하기 위해 사사를 미리 정하셨습니다. 출애굽 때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세와 여호수아를 쓰신 것처럼, 홍수 때 노아를 쓰신 것처럼 하나님은 어렵고 힘든 시기에 사람을 쓰십니다. 그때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 삼손입니다. 삼손의 탄생은 개인적으로 희망을 잃었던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와 어머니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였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슬픔과 모든 희망이 없었던 상황에서 삼손의 아버지인 마노아의 가정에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아들을 통하여 나라를 구원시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하나님의 종으로 거룩함을 유지하도록 나실인으로 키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 우리 친구들도 구별과 드림이 필요해요. 구별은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교회에 나오죠. 교회에 나오는 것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것, 그게 구별된 삶이고요. 드림은 우리가 예배드리고 전도하는 삶을 살 때, 예배자가 되고 전도자가 되는 삶을 살 때 그것을 드림이라고 하고, 어려운 말로는 헌신이라고 합니다. 그때 삼손을 키울 때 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세 가지 명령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포도로 만든 술과 독한 술을 마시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몸이 즐거운 일을 찾게 되고 돈으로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흥청망청 사게 되고 자기 맘대로 행하는 일과 잘못된 길로 빠지는 길은 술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술로 인해 생기는 문제 때문에 술을 금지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함을 쉬운 말로 하면은 죄가 없는 깨끗함, 죄가 없는 깨끗함을 원하셨습니다. 포도주와 독한 술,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다른 사람과 구별된 것, 그러니까 세상과 달랐던 삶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 필요한 구별입니다. 자, 세 번째는 머리를 자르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드리는 삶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 필요한 드림입니다. 시대를 구원할 사사는 세상의 제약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의 거룩함, 죄가 없는 깨끗함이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기적은 거룩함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기적과 능력을 원하는 만큼 거룩함을 원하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러나 삼손은 약한 부분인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특히 여자를 좋아하는 것에 있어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 사사기 16장 1절에서 4절을 세장님이 파란 부분이 있고 여러분이 검은 부분 있는 걸로 교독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쉬운 성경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과 달라서 앞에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장님 먼저 시작할게요. 삼손이 가사에 가서 창녀를 하나 만나 그의 집으로 들어갔다.
삼손이 거기에 왔다는 말을 들은 가사 사람들은 그곳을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숨겨 그를 기다렸다. 동이 틀 때를 기다렸다가 그를 죽이려고 생각한 그들은 밤새 가만히 있었다.
그러나 삼손은 밤 늦도록 누워있다가 밤중에 일어나서 성 문짝을 양쪽 기둥과 빗장채 뽑았다. 그는 그것을 어깨에 메고 헤브론 맞은편 산 꼭대기에 올라가 거기다 버렸다.
그 뒤에 삼손은 소렉 골짜기에 사는 어떤 여자를 사랑하게 되었는데 그의 이름은 들릴라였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약한 부분이 있지요?
네.
그렇죠? 어떤 친구들은 키가 작을 수도 있고 힘이 약할 수도 있고 그렇게 약한 부분이 있었죠? 그렇죠? 그 약한 부분을 가지고 뭐 거짓말을 자주 한다거나, 그렇죠? 죄를 자주 짓는다거나 그런 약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오심을 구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삼손은 자신의 약한 부분을 그대로 놔뒀어요. 그대로 놔두면 실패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삼손은 약한 부분을 계속 가지고 있어 어느 순간 삼손은 구별되고 드려짐을 잃어버렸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드림의 표시였던 머리카락으로 장난을 칩니다. 머리카락을 세 가닥으로 묶으면 된다. 머리카락으로 일곱 가닥으로 줄을 짜면 된다. 함부로 하나님의 앞에 있는 것들을 함부로 말하거나 장난치면 안 됩니다. 우리 유치부 세런들도 하나님과 구별된 것, 세상과 다른 것, 다른 삶을 사는 것과 드림의 삶, 예배자와 전도자가 되는 것을 살 때 그것을 장난이나 농담이라도 함부로 말하거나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사기 16장 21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자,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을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들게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그 드림의 표시로 장난치자 어떻게 됐어요? 사사가 필요한 것이 눈으로 보아서 구별하는 그런 분별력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빼앗겨 버립니다.
드림의 표시로 장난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특히 여자 문제에 있어서 자기 맘대로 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지옥을 가는 길은 낭떠러지처럼 한 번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내리막길처럼 천천히 내려갑니다. 사람들은 그 길을 기분 좋게 내려갑니다. 삼손도 이처럼 점점 내리막길을 걸으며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인생을 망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로 그 기회가 삼손에게 오게 됩니다. 삼손이 오기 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삼손의 마지막 기도가 사사기 16장 28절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
삼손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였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그의 기도는 응답되었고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전당의 믿음의 용사로 기록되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삶으로 삼손의 삶이 마감되었지만 만약 삼손이 젊은 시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살았다면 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물건과 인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값지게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약한 부분이 있을 때 그 약한 부분을 통해 하나님의 오심을 구하고 우리가 드림을 펴심, 우리가 예배자가 되고 전도자가 될 때 왜 교회 나가 그럴 때 장난식으로 말하지 말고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 전도하는 삶을 살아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유치부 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